하지만 그런 사랑도 때로는 마음이 식었다는 이별 선언으로 끝나기도 합니다.
네, 오늘 아침에는 영수증 하나 비춰드리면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
이별당한 사람은 마음이 아프고 잊었다 하면 또 생각나고 오랫동안 힘들기도 하죠.
안녕하세요. 감성택시 이우경입니다. 어제 저녁에는 정말 손님이 없어서 제가 평상시 일하던 것보다 좀 일찍 들어갔고요.
그러나 어느 날 절대 잊지 않을 것 같았던 그 고통이 다 사라지고 잊혀지고 창가에 더는 그 사람이 아니라 봄날이 어른될 때 그것도 큰 행복이죠.
어제 103,300원 찍었어요. 근데 오늘 아침부터 일찍 나오니까요. 저 출발한 지점에서 콜이 들어왔는데 참 오래간만에 멀리 갈 수 있는 장거리 콜이 하나, 대전에서는 꽤 긴 거리죠.
가정음악 시작합니다.
지금 보니까 약 14.56km 정도 왔는데요. 선화동에서 출발해서 관평동까지 13,900원 아침에 이렇게 운행을 하고, 자, 이제 출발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영상으로 오늘은 인사를 한번 드려봐요. 또 흐린 날이 있으면 또 맑은 날이 있고, 또 비 오는 날이 있으면 또 화창한 날이 있듯이, 또 며칠을 앓고 난 후에 창문을 열고 바라볼 때 그 눈부신 감동, 그런 거 느껴보는 기분으로 오늘 출발을 해봤습니다. 자, 오늘은 3월 17일 화요일이에요. 요즘 다 많이 어렵다. 또 전국 각지에 있는 그 택시 하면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영상 가끔 보거든요. 근데 저만 어려운 게 아니고 모든 도시 어느 곳에서 이제 핸들 잡고 계신 우리 택시기사님들 많이 어려우신 것 같아요. 힘내시고요. 또 어느 분들은 또 이제 택시에 지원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우리 유튜브 기사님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공감을 하면서 어디까지 우리가 또 이런 어려움들을 호소해야 되는 건지 좀 답답하기도 하지만, 여러분 또 오늘 또 힘내서 좀 잘 달려보시고, 오늘 특별히 선화동에서 관평동까지 이동해 주신 우리 그 첫 손님, 그분은 평상시에는 택시를 이용 안 하신대요. 물어보니까 작년도 12월 달부터 이제 차를 사가지고 다니시고, 이제 직장까지 먼 거리니까 차를 가지고 다니시는데 차를 놓고 와서 그 많은 택시 중에서 우리 택시 탑승해 주셨다고 하면서 또 감성 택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, 제가 시, 유치원의 행복이라는 시도 낭송도 해드리고, 나태주 시인의 불꽃, 또 행복 이런 얘기 해가면서 또 왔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시 이런 것들을 머리에도 이렇게 정리하고 있지만, 요즘에는 좋은 시들을 이제 노트에 옮겨보면서 또 마음으로 늘 이렇게 정리하는 그런 습관도 있어요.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와서 그분한테도 어느 정도 삶에 윤활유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보면서 이제 저는 또 시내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국대전 IC가 있는 화암동이고요. 화암동 만남의 광장 지나서 이제 도룡동 방향으로 지금 막 직진하고 있습니다. 아침에 요즘에 정말 이렇게 계속 길을 달려도 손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러나 오늘 또 즐겁게 생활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계신 곳에서 화이팅 하자고요. 지금까지 감성택시이욱영 유튜버 3월 17일 아침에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언제나 여러분의 메마른 감성에 촉촉한 단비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도 함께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네.